간추린 영문법 플러스입니다. 영어문법은 영어를 사용할 때의 규칙인데 그 규칙은 무엇에 대한 규칙인가요? 바로 영어 문장에 대한 규칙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제일 먼저 살펴보아야 할 것은 영어 문장의 모습입니다. 영어 문장의 모습을 파악하기 위해서 가장 기본적인 문장의 형태부터 살펴볼 것입니다. 그 다음에는 기본적인 문장의 형태에 보태어지는 것들, 즉 수식어들을 알아볼 겁니다. 영어 문장이 자세한 내용을 전달하려면 필요한 수식어들을 보탤 수밖에 없습니다. 그로 인해서 문장이 길어지고 복잡해지면 영어가 어렵다는 생각이 들게 됩니다. 결국 영어가 어렵지 않고 편하다는 생각이 들려면 수식어들을 이해해야 합니다. 이제 목차를 보겠습니다. 목차 일 문장 구조, 일 점 일 단어의 종류, 일 점 이 문장의 구성 요소, 일 점 삼 기본 문장, 이 동사 이야기, 이 점 일 동사 종류, 이 점 이 분사, 이 점 삼 to 부정사, 삼 수식어, 삼 점 일구, 삼 점 이 절, 사 마무리. 일 장에서는 앞에서 말한 바와 같이 문장의 구조에 대하여 말할 겁니다. 일 점 일에서는 단어의 종류에 대하여 설명합니다. 일 점 이에서는 문장의 구성 요소, 즉 문장의 성분에 대하여 설명합니다. 일 점 삼에서는 영어 문장의 가장 기본적인 형태 다섯 가지를 살펴봅니다. 이 장에서는 문장을 구성하는 성분 중 아마 제일 중요하다 싶은 동사에 대하여 이야기합니다. 필요에 의해서 동사는 각 용도에 맞게 그 모습이 달라져 있습니다. 이 점 일에서는 변환된 동사의 종류와 용도에 대하여 알아봅니다. 이 점 이에서는 변환된 동사 중 분사에 대하여 알아봅니다. 현재 분사와 과거 분사의 역할 및 이들을 사용한 예문을 보겠습니다. 이 점 삼에서는 전치사 to와 동사를 붙인 형태, 즉 to 부정사의 역할 및 이들을 사용한 예문을 볼 것입니다. 일 장과 이 장이 끝나면 영어 문법의 전체 내용 중 핵심을 이루는 것들을 파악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삼 장 수식어에서는 앞에서 말한 기본적인 문장의 형태에 보태어지는 것들을 알아볼 텐데 삼 점 일에서는 비교적 간단한 구에 대하여 알아보고 삼 점 이에서는 주어와 동사를 갖추고 있어서 더 자세한 설명을 보탤 수 있는 절에 대하여 알아보겠습니다. 끝으로 사 장 마무리에서는 추가적인 문법 설명 서너 가지를 하였는데 한번 읽어볼 것을 권하지만 꼭 알아야 한다는 부담감은 갖지 않아도 됩니다. 일. 문장 구조 일 점 일 단어의 종류 여덟 가지 명사, 대명사, 형용사, 동사, 부사, 전치사, 접속사, 감탄사. 우리가 말이나 글을 쓰려면 제일 먼저 그 대상을 정해야 합니다. 세상 만물에 있는 수많은 대상 중에서 내가 원하는 것을 지목하려면 그것의 이름을 말해야 합니다. 이름을 나타내는 단어를 명사라 합니다. 탁자, 꽃, 하늘, 새, 바람, 꿈 등등이 있습니다. 그런데 명사로 대상을 지목하더라도 그 대상을 서술해주는 것이 없으면 원하는 내용을 전달할 수 없습니다. 그 명사가 어떠하다거나 또는 어떤 동작을 하고 있음을 서술해주는 단어를 동사라고 합니다. 새가 난다, 바람이 분다 처럼 말이죠. 그런데 명사와 동사에 꾸며주는 단어를 보태주면 좀 더 자세한 표현을 할 수 있습니다. 파란 하늘, 포근한 바람. 위에서 하늘 앞에 있는 파란이나 바람 앞에 있는 포근한을 형용사라고 하는데 각각 하늘과 바람을 좀 더 자세히 표현하는데 도움을 줍니다. 새가 빨리 난다, 바람이 세차게 분다. 위의 문장 그래서 동사인 난다를 꾸며주는 빨리와 동사인 분다를 꾸며주는 세차게 같은 단어를 부사라고 하는데 동사의 동작을 조금 더 세밀히 표현하는데 도움을 주고 있습니다. 위 형용사와 부사보다도 조금 더 자세한 표현을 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것이 또 있는데 바로 전치사입니다. 탁자 위에 있는 꽃, flower on the table. 위에서처럼 꽃을 꾸며주려면 탁자라는 명사 외에 위에 있는을 뜻하는 on이라는 단어가 더 필요합니다. 그러한 단어를 전치사라고 합니다. pre는 앞을 뜻하고 position은 위치를 뜻합니다. 그러니까 테이블 앞에 위치하면서 flower를 꾸며주는 역할을 합니다. 보시다시피 on the table은 flower를 뒤에서 꾸며줍니다. 영어에는 용도에 맞게 약 삼십여 개의 preposition이 있습니다. 창공에 새 소리를 들었다. I heard birds in the sky. 나는 꽃으로 덮인 길을 걷고 있었다. I was walking on a path covered with flowers. 이와 같은 두 문장을 아래와 같이 연결하고 싶습니다. 창공에 새 소리를 들었을 때 나는 꽃으로 덮인 길을 걷고 있었다. 이와 같이 연결하려면 when 이라는 접속사가 필요합니다. When I heard birds in the sky, I was walking on a path covered with flowers. 접속사는 문장과 문장 또는 단어와 단어를 연결해 줍니다. 어머, 커피를 실수로 쏟았어요. Oops, I accidentally spilled my coffee. 위에서 oops는 감탄사인데 감정이나 반응을 표현하며 주로 독립적으로 사용됩니다. 나무 위에 새가 있었는데 그 새는 종달새였습니다. There was a bird on the tree, and it was a skylark. 위에서 보듯 앞에서 bird를 언급했는데 뒤에서 다시 bird를 언급할 경우에는 명사 bird 대신에 다른 단어인 it를 사용했습니다. 이처럼 앞에 나온 명사를 대신하는 단어를 대명사라고 합니다. 일 점 이 문장의 구성 요소 네 가지와 문장 형태. 다가 문장에서 어떤 역할을 담당하는지 알기 위해 문장의 구성 요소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주어, 동사, 목적어, 보어는 문장을 구성하는 가장 기본적 요소입니다. 주어는 문장의 주인에 해당하는 단어입니다. 우리가 그 무엇에 대하여 말을 하거나 글을 쓸 때 바로 무엇에 해당하는 단어가 주어입니다. 즉, 우리는 주어와 관련된 내용을 전달하기 위해서 말을 하거나 글을 쓰는 겁니다. 주어는 명사 또는 대명사가 될 수 있으며 대부분의 언어에서는 제일 처음에 옵니다. 그런데 앞에서도 말했듯이 명사인 주어 하나만 갖고는 말이나 문장이 만들어지지 않습니다. 그 주어가 어떠하다든지 또는 어떤 동작을 하고 있음을 서술하는 단어가 필요한데 그것을 앞에서 동사라고 했습니다. 나는 달린다. 나는 잔다. 이와 같은 문장은 주어와 동사만 있습니다. 나는 바나나를 먹는다. 위의 문장을 보면 주어인 나와 동사인 먹는다 라는 단어에 바나나라는 단어가 있는데 만일 바나나라는 단어를 빼버리면 나는 먹는다 처럼 문장의 내용이 분명하지 않습니다. 무엇을 먹는지를 나타내기 위해서 바나나라는 단어를 넣었는데 이런 단어를 목적어라고 합니다. 동사의 동작이 영향을 미치는 대상이 목적어입니다. 나는 학생입니다. 위 문장에서 학생이라는 단어는 나를 표현하기 위해 보조로 쓰인 건데 이런 단어를 보어라 합니다. 즉, 나를 직업이라는 측면에서 바라본다면 학생이라는 겁니다. 나 equal 학생, 이런 관계입니다. 일 점 삼 기본 문장 다섯 가지. 이제 기본 문장별로 예문을 하나씩 보겠습니다. 문장의 구성 요소인 구성 성분에는 네 가지가 있다고 했습니다. 주어, 동사, 목적어, 보어, 위 네 가지는 문장의 뼈대, 즉 골격을 만듭니다. 필요한 성분이 빠지면 골격이 형성되지 않습니다. 다시 말해서 문장이 만들어지지 않습니다. 위 네 가지 성분으로 만들어진 다섯 가지 기본 문장은 단순하며 의미가 분명합니다. 즉, 이해하는데 전혀 어려움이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실제로 영어 문장들을 대할 때는 종종 어려움이 많습니다. 그것은 단순했던 문장의 골격에 많은 것들이 보태지면서 문장이 길어지고 복잡해졌기 때문입니다. 문장에 어떤 것들이 보태질 수 있는지에 대하여는 삼 장 수식어에서 다루겠지만 일 장에서 말한 형용사, 부사, 전치사가 보태지는 것은 이번 장에서 예문을 통해 보도록 하고 분사, to부정사가 보태지는 것은 이 장 동사 이야기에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본 문장 일. 에스브이 형태. I think, therefore I am. 나는 생각한다. 고로 나는 존재한다. 프랑스의 철학자 데카르트가 위와 같이 말했죠. 위에서 therefore는 그러니까, 그래서를 뜻하는 부사입니다. 기본 문장 이. 에스브이오 형태. I caught fish with a fishing rod by the stream yesterday afternoon. 나는 어제 오후에 냇가에서 낚시로 고기를 잡았다. 낚싯대는 도구를 나타내는 전치사 with로 문장에 보탰습니다. 시냇물은 옆을 나타내는 전치사 by로 문장에 보탰습니다. Yesterday afternoon은 명사지만 여기에서는 때를 나타내는 부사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기본 문장 삼. 에스브이오 형태. I give the monkey a banana. 나는 원숭이에게 바나나를 준다. 위 문장을 보면 give라는 동사는 두 개의 목적어가 필요함을 알 수 있습니다. 즉, 누구에게와 무엇을, 그리고 누구에게 해당하는 monkey는 앞에, 무엇을에 해당하는 바나나는 뒤에 놓기로 약속하였습니다. 기본 문장 사. 에스브이씨 형태. 일. I am a student. 나는 학생이다. 위 문장에 있는 am은 동사인데 give라는 동사와는 성격이 다릅니다. give는 동작을 나타내는 action verb인데 am은 동작과는 아무 상관이 없고 단지 어떤 상태임을 나타내줄 뿐입니다. Am은 수학기호 equal에 해당하는 겁니다. 그래서 위 문장은 I equal student 이런 관계를 표현합니다. 위 am이라는 동사는 주어와 보어 사이에서 두 단어를 연결시키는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이러한 동사를 연결 동사, 즉 linking verb라고 합니다. Am은 위에서처럼 무엇 무엇입니다라는 뜻도 되지만 있다 또는 존재한다라는 뜻으로도 쓰입니다. 중학교 때 우리 영어 선생님이 다음과 같은 우스갯소리를 하셨습니다. 만일 화장실 안에서 큰 볼일을 보고 있는데 누가 똑똑똑 하고 노크를 한다면 어떻게 영어로 응답할 거냐고 물어보셨어요. 끙 아니면 am 이라고 할 수는 없지 않느냐? 하시면서 그럴 경우에는 I am, 나 있어요. 이렇게 말하라고 하셨어요. 이때 am은 존재하다라는 뜻입니다. 이. He is smart. 그 애는 똑똑해. 위 문장의 동사 is는 equal과 같다고 했습니다. 수학적 표현으로는 he equal smart입니다. 그런데 어째 이상하다고 생각지 않나요? 왼쪽은 대명사이고 오른쪽은 형용사인데 종류가 다른 대명사와 형용사를 같게 본다는 게 선뜻 받아들여지지 않죠. 그런 어색함이 싫다면 다음과 같이 표현해야 합니다. He is a smart boy. 그 애는 똑똑한 소년이야. 이때는 He equal boy의 관계이며 smart는 명사 boy를 꾸며주는 형용사입니다. 이렇게 하면 어색하지는 않지만 꼭 boy와 같은 명사를 추가해야 하는 번거로움이 있습니다. 그래서 명사를 빼고 형용사만으로도 이와 같은 내용을 나타내기로 약속했습니다. 문법은 약속입니다. 좀 어색하더라도 약속을 지키면 문장을 만들 때 효율성을 높일 수 있습니다. 기본 문장 오 S V O C 형태. I made him a doctor. 내가 그 애를 의사로 만들었어. 위 문장은 him equal doctor 라는 관계를 내가 만들었다는 뜻입니다. 다시 말해 I made he is a doctor. 이러한 표현을 위와 같이 줄인 겁니다. doctor는 him을 다른 말로 표현한 보어입니다.